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그 인사동에 있는 인사아트센터에 왔습니다. 인사아트센터에서는 한세 예스 이십사 문화재단이 주관하는 한국 필리핀 개관 수교 칠십 주년 기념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작년에는 그 미얀마 작가를 초대를 했는데요. 올해는 필리핀 작가를 초대를 했습니다. 이 전시 curating은 어 지금 대구미술관의 최은주 관장이 어 독립적인 일을 해서 이 전시가 시행됐습니다. 우리에게는 이렇게 많이 낯익지 않은 필리핀이지만요. 필리핀의 현대미술전도 다양한 성향의 작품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필리핀의 풍경을 볼 수 있는 이런 작품이고요. 이거는 진 카바가스라는 작가의 작품입니다. 사진 기법과 회화 기법이 혼합된 이런 작가의 작품이고요. 자연물과 구조물의 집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건 종이 위에 펜과 잉크로 그려진 이런 작품이고요. 이 전시가 인사아트센터 일 층과 이 층에서 열리는데요. 오늘 전시 마지막 날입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죠. <clears throat> 이건 제드 메리노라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인데요. 뉴욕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입니다.
이건 빅토르 발라농의 작품이고요. 잉크와 목탄만으로 했는데 우리가 과거 무성 영화의 스티커처럼 어떤 한 면, 한 단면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. 차티 코로넬의 작품이고요. 기본적인 인체 형상을 변형하기도 했습니다. 알빈 그레고리오는 풍자와 팝과 어떤 만화적인 이미지들이 이렇게 결합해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. 이건 잉글랜드 히달고의 작품인데요. 그 필리핀이 외부의 어떤 통치를 받았던 이런 아픔이라든지 우리가 고야의 어떤 판화를 연상하는 이런 작품이죠. 이 전시는 한세 예스 이십사 문화재단에서 주관한 그런 전시입니다.